준비물은 핸드 드릴과 삼십 센티미터 홀소와 길이, 직접 만든 손잡이와 고정 볼트와 너트가 필요합니다. 트렁크를 열면 밑에서 위쪽으로 사십육 센티미터와 좌우에서 십이 센티미터 지점에 홀소로 구멍을 뚫습니다. 이때 가장 조심해야 할 것은 드릴에 힘을 조금만 주고 뚫으셔야 됩니다. 힘을 세게 주면 안쪽에 부딪힙니다. 그 다음 비트로 약 오 센티미터 좌우로 이 센티미터 지점에 길이로 살짝 구멍을 뚫습니다. 그리고 볼트와 손잡이를 구멍에 꽂습니다. 홀소 구멍에 너트를 손가락으로 잘 잡고 볼트를 뒤쪽에서 연결합니다. 손잡이는 절대 트렁크 문을 닫을 때 사용하지 마세요. 플라스틱 내부 트립이 손상됩니다. 손잡이는 트렁크 도어를 열 때 한 번에 열리지 않도록 붙잡는 용도입니다. 닫을 때는 기존 손잡이를 사용합니다. 이제 문을 열려면 홀소 구멍에 중지손가락을 직선으로 넣고 만져지는 쇠를 밑으로 약간의 센 힘으로 누르면 코크가 해제되는 소리가 납니다. 이때 손잡이를 잡고 살짝 밀어주시면 실내에서 트렁크 문을 쉽게 열 수 있습니다. 물론 화물용 삼 밴과 오 밴은 기존 오픈 손잡이가 있고 단지 승합용은 없어서 알려드립니다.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